Reasons. I'm not lying. Take my pen. Write this down. Do not trust her.
A는 A이면서 동시에 A가 아닌 것일 수 없다. 이러한 진리를 철학에서는 모순율이라고 합니다. 모순율은 부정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There. Happy now?
I won't be happy until you leave town.
그런데 우리는 가끔 가족이나 친구들과 과거에 대해서 회상하다가 동일한 사건을 전혀 다르게 기억하고 있다는 황당한 사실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You ever wonder how long you can hang around here before people start asking questions? The same sort of questions you should be asking yourself.
내 일기에는 엄마가 오늘 기분이 안 좋다고 나에게 화를
Like, how did you get this suit, the car?
I have money.
From what?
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엄마는 그때 나를 혼낸 것을 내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My wife's dead. Do not trust her.
이런 기억의 모순에서 우리는 어떤 기억을 믿어야 할까요?
Believe his lies.
모순된 기억에서 벗어나고자 발버둥치는 한 남자의 이야기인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메멘토라는 영화를 미셸 푸코의 지식의 고고학에 나오는 개념들을 토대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I need my own place.
본 리뷰는 영화의 결말에 대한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푸코의 저서인 지식의 고고학의 서문에는 이 책을 통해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가 명확하고 간결하게 나와 있습니다. 푸코는 이 책의 과제는 문서들을 기념비로 바꾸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문서와 기념비, 이 두 개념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문서는 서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기는 문서에 속합니다. 일기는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기록인데 이는 전적으로 일기를 쓰는 사람의 관점에서 기록됩니다. 즉, 문서는 어쩔 수 없이 기록한 사람의 주관적 시각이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위에 나온 예에서 보듯이 어린 나의 관점에서는 엄마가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자기를 혼내서 억울했다고 기록할 수 있지만 사실 내가 거짓말을 했다는 나에게 불리한 내용을 의도적으로 누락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엄마가 정말 기분이 좋지 않아서 짜증을 낸 사실을 감추고자 아이에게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죠. 이와 같은 특성으로 인해 푸코는 문서가 역사에 적합한 도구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문서는 인간의 작품이고 역사 그 자체가 아니기 때문이죠. 역사를 서술할 때는 사건의 연속성을 정당화하기 위해 연속성을 해야 하는 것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서술은 역사를 왜곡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념비는 문서와 무엇이 다를까요? 기념비의 이미지를 떠올려 봅시다. 하나의 기념비는 어떤 장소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푸코가 생각했던 역사적 사건의 모습입니다. 하나의 역사적 사건은 연속성 속에 놓여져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건들과 구분되기 때문에 마치 하나의 기념비처럼 시간의 한 지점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그리고 기념비는 각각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념비가 자신만의 규정된 구조를 갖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푸코가 주목한 점은 바로 자신만의 구조입니다. 푸코가 말하길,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 사람들은 기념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를 묻지 않고 왜, 그리고 어떻게 하나의 기념비가 다른 기념비와 구별되는가를 물어야만 합니다.
Mm-hmm.
주인공인 레너드는 단기 기억상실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Well, sir, that's certainly worth keeping somewhere.
특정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사건들을 기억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진과 문신을 통해서 사건을 기록해 놓습니다.
Now, the police report mentioned the drugs found in the car outside the house. The car was stolen, but his prints were all over it. I got...
그가 사건을 기록해 놓는 행위는 기념비를 세우는 작업과 같습니다.
Get them all mixed up. You really do need a system if, if you're gonna make it work.
그러나 그는 기념비만 세우는 게 아니라 그 기념비를 자신의 관점에서 서술하며 문서화시키기도 하죠. 그가 자신의 기억을 필사적으로 기록하는 이유는 그의 부인을 살해한 범인에게 복수하기 위해서입니다.
Yo, Lenny!
그의 곁에는 그를 도와주는 테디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Thought you split for good. Think he's still here? Who?
테디는 메모와 사진으로 모든 것을 기억하고 판단하는 레너드에게 경고를 합니다.
Johnny G, the guy you're looking for. I mean, that's why you haven't left town, am I right?
Maybe.
Leonard, look, you have to be very careful.
Why?
The other day you mentioned that maybe somebody was trying to set you up, get you to kill the wrong guy.
Oh, well, I go on facts, not recommendations, but thank you.
Lenny, you can't trust a man's life to your little notes and pictures.
Why not?
Because your notes could be unreliable.
Memory's unreliable. I don't change the shape of a room, it can change the color of a car.
Ah, oh, please.
And memories can be distorted. They're just an interpretation, not a record.
레너드가 하는 말은 타당해 보입니다.
And they're irrelevant if you have the facts.
그러나 그가 간과한 점은 그가 자신의 과거를 담아낸 사진에 메모를 추가하는 순간 그 사건은 더 이상 사건 그 자체인 기념비가 아니라 레너드 자신이 써내려가는 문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You really like this guy, don't you? Killed my wife, took away my fucking memory. He destroyed my ability to live.
레너드의 주변에는 또 한 명의 비밀스러운 인물이 있습니다.
Natalie.
You don't remember me.
그녀의 이름은 나탈리입니다. 그녀 역시 레너드 주변에서 조언을 해주는데
Of course not!
Wait, sit down, okay? Sit.
그녀가 하는 말은 테디가 하는 말과는 분명히 달라 보입니다.
This. Trust yourself. Trust your own judgment. You can question everything.
그녀는 레너드에게 자기 자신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You can never know anything for sure.
There are things you know for sure.
이 말은 레너드가 듣기 좋은 말처럼 보입니다.
Such as?
그러나 자기 자신의 기억을 모두 믿을 수 없는 것은 푸코가 말했듯이 이미 나의 주관적 기억 속에서 과거의 사건은 문서의 형태로 나의 주관적인 관점으로 해석되고 기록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I know what that's gonna sound like when I knock on it. I know what that's gonna feel like when I pick it up. See? Certainties. It's the kind of memory you take for granted. You know, I can remember so much.
이 장면은 기념비가 어떻게 하나의 문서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Dodd, then on to Teddy, on to Sky, to Natalie.
어떤 남자가 찍혀있는 사진, 이것은 기념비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문서인 쪽지에는 테디에게 물어보거나 나탈리를 위해서 제거할 것이라고 적혀 있었죠.
Dodd. Get rid of.
그리고 레너드는 이 기념비를 자신의 마음대로 해석하고 기록해 놓습니다.
Ask Natalie. Teddy, Teddy.
제거한 후 나탈리에게 물어볼 것이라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기념비가 문서가 되는 순간입니다.
영화는 이렇게 레너드가 자신의 관점에서 기념비를 문서로 바꾸는 장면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면은 영화의 초반부에 나오는 자신의 몸에 있는 문신과 가지고 있는 자료를 통해 테디를 죽여야 한다고 해석하는 장면입니다.
Leaving a note.
이 장면은 영화의 초반부에 나오지만 사실 에피소드의 끝부분을 보여줍니다. 메멘토를 처음 보면 이 영화 도대체 무슨 말이야?
Who is thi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영화가 뒤죽박죽이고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 이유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이 영화의 시간을 뒤죽박죽으로 재구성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Remember Sammy Jankis.
영화에는 흑백인 장면과 컬러인 장면이 나오는데 흑백인 장면들은 레너드의 과거를 보여주면서 시간의 정방향으로 흘러갑니다.
We're talking to you. Sammy Jankis. I guess I tell people about Sammy to help them understand.
반대로 컬러인 장면은 현재이지만 시간의 역방향으로 사건을 보여주죠. 즉, 영화에서 컬러로 나오는 가장 첫 장면이 사실 영화 속 사건의 가장 마지막 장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You're gonna pay for this, dear. Beg forgiveness, and then you pay.
시간의 흐름이 뒤섞여서 관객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관객은 영화를 처음 봤을 때 영화를 이해하기보다는 당혹감을 느낍니다.
You don't have a clue, you freak.
Beg my wife's forgiveness before I blow your brains out.
놀란 감독은 이런 연출을 통해서 레너드의 기억이라는 문서를 관객들에게는 연속성이 끊어진 하나하나의
You don't know what's going on. You don't even know my name.
Teddy.
기념비로 보여줌으로써 사건을 기념비로 바라보도록 합니다.
That's because you read it off a fucking picture. You don't know who you are.
이렇게 되면 영화의 극적인 긴장감이 올라갈 뿐 아니라
I'm Leonard Shelby. I'm from San Francisco.
That's who you are.
하나의 뻔한 스토리만 가지고 있는 영화가 아니라 보는 사람의 관점에서 레너드의
Come. Shut your mouth.
You want to know, Lenny?
기억이라는 각각의 기념비를 다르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Come on. Come on, let's go down to the basement.
어떤 사람에게는 테디가 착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나쁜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Let's go down, you and me together. Then you'll know who you really are.
그렇다면 왜 레너드에게 테디는 죽여야만 하는 대상이 된 것일까요? 영화의 초반이자 시간상으로는 이야기의 후반부에 레너드는 자신이 가진 자료와 문신, 그러니까 기념비들을 문서화합니다. 문서화의 목표는 자신의 아내를 죽인 범인에게 복수하는 것입니다. 그는 먼저 테디의 본명이 존 에드워드 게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몸에 있는 기념비들은 범인이 남자이고 백인이며 이름은 존, 성은 G, 마약상이고 차의 번호판이 무엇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너드는 자신의 폴라로이드 사진 속의 한 남자가 본명인 존 에드워드 게멀 대신 테디라는 이름으로 적힌 것을 발견합니다. 이 기념비들이 가리키는 것을 종합해서 문서화하면 테디는 거짓말쟁이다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의 가슴에 있는 존 G가 자신의 아내를 성폭행하고 죽였다라는 문신을 보자마자 테디가 범인이다, 그를 죽여라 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Thought so too.
In fact, I was sure of it, but you did it!
테디는 레너드에게 그의 아내를 살해한 범인을 레너드가 이미 죽여서 복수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That's right. The real John G.
그러나 영화에서는 웃고 있는 레너드의 얼굴이 찍혀있는 사진만 보여줍니다.
Just went and did it. Look how happy you are.
영화는 끝까지 답을 주지 않습니다. 레너드가 진짜로 복수에 성공했는지,
I wanted to see that face again.
Oh, gee, thanks.
테디나 나탈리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심지어 레너드의 아내가 정말로 겁탈을 당하고 살해당했는지까지도요.
Fuck you. I gave you a reason to live, and you were more than happy to help. You don't want the truth.
우리는 그저 레너드가 가지고 있는 문신과 사진이라는 기념비만 볼 뿐입니다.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테디를 죽이는 레너드를 보여주는 이유는 어쩌면 이 영화에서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누가 범인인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메멘토, 그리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보여주는 것은 기념비를 문서화하는 작업에서 기념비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내용이 얼마나 왜곡될 수 있는지, 그리고 문서가들에 의해 기념비의 구조가 얼마든 재구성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Can I just let myself forget what you told me?
영화의 제목인 메멘토는 원작 단편소설 메멘토 모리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명한 라틴어 제목의 뜻은 죽음을 기억하라인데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테디의 죽음이 너무 허망하게 느껴졌습니다.
Can I just let myself forget what you've made me do?
Own reasons.
레너드를 이용해서 큰 돈을 벌려고 했던 그는 결국 레너드의 문서화 작업에 의한 판단으로 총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I'm not lying. Take my pen. Write this down. Do not trust her.
인간은 살면서 먹고 살기 위해 돈을 벌지만 그 돈이 눈앞에 있어도 죽으면 결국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 리뷰는 삶의
There. You happy now?
I won't be happy until you leave town.
허망함에 대한 라틴어 격언과 함께 마칠까 합니다.
I'm What you've made me do.
You ever wonder how long
Memento homo, quia pulvis es et in pulverem reverteris. Bedenke, Mensch, dass du Staub bist und zum Staube zurückkehren wirst.
it's like this won't stick?
기억하라 인간이여, 너는 먼지고 다시 먼지로 돌아갈 것이다.
I took that picture.